안녕하세요. 박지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법률 상식 시간인데요. 회사 내에서 부당한 징계처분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 직업군으로 나눠볼 텐데요. 먼저 공무원, 교사, 공공기관, 일반 사기업의 사원으로 나눠보겠습니다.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해당 절차의 특징이 어떤지를 알아보게 되면 대략 내가 어떤 루트로 대응을 해야 되겠구나가 보이게 될 겁니다. 먼저 절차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민사소송을 제기하는 방법, 행정소송을 제기하는 방법, 이 두 가지를 같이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만 세 번째는 비용이 많이 들겠죠. 민사소송부터 알아보면 무효 확인 소송을 진행하기 때문에 제소기간에 제약이 없습니다. 취소소송은 보통 제소기간이 있지만 무효 확인 소송은 제소기간에 제약이 없습니다. 따라서 해고나 파면을 당한 이후에 그 당시에는 수긍을 했지만 뒤늦게 생각하니 부당하네 라고 생각을 하면 뒤늦게라도 소송을 제기하실 수 있습니다. 소송을 제기하기 전후로 가처분 신청을 하게 되면, 그리고 그것이 인용되면 해고를 당하였더라도 일단 회사를 계속 다니실 수 있습니다. 해당 재판이 완료되기 전까지는요. 행정소송의 경우에는 이러한 가처분 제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해고, 정직, 파면 등의 경우에는 일단 회사를 나오셔야 합니다. 또한 심판을 무조건 거쳐야지만 행정소송이 가능합니다. 모든 행정소송이 그런 것은 아니고요. 부당 징계에 대한 것들은 모두 다 필수적으로 심판을 거쳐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직업군의 차이가 나는 부분인데요. 먼저 공무원은 공무원 소청심의회, 교사는 교원 소청심의회, 그 다음에 일반 노동자는 노동위원회, 공공기관은 그 성격에 따라 노동위원회 혹은 공무원 소청심의위원회를 가게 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부당한 결정이 내렸다고 본인이 판단되면 그때 다시 또 행정소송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행정심판의 장점이라고 하면 제소기간이 짧고 진행기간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매우 빨리 진행이 됩니다. 다만 노무사나 변호사를 끼지 않고 본인이 하였을 때 문제는 제소기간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내가 나중에 소를 제기해서 이 기간을 넘어서는 경우에는 심판으로 제소를 할 수가 없습니다. 심판이 안 되면 행정소송도 안 되고 결국은 민사소송으로만 진행을 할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 기간만 잘 지키신다면 매우 빠른 시간 안에 할 수가 있고, 노무사분들을 많이 활용을 하시기 때문에 비용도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행정소송의 경우의 특징은 행정기관 등의 재량의 여지를 많이 두고 그들의 결정을 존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즉, 결정이 뒤바뀌기 쉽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랬을 때 심판에서도 안 바뀌면 그제야 다시 소송을 가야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되고 비용도 많이 들게 됩니다. 소송의 경우에는 노무사분이 진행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다시 또 변호사를 선임해야 되는 번거로움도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파면, 해고, 그리고 정직 3개월 정도까지 또는 성범죄, 이렇게 좀 굵직한 징계 사건에 있어서는 처음부터 변호사를 선임하여서 기간을 제대로 지키고 심판을 갖다 마음에 안 들면 소송까지 가거나 바로 민사를 진행하여 가처분을 신청해서 일단 회사를 다닐 수 있게 하거나 등의 조치를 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그 이외에 견책, 감봉 등 좀 가벼운 사건의 경우에는 노무사를 활용하여서 심판을 진행하는 것이 짧게 끝날 수도 있고 비용도 저렴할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좀 상담은 조금씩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요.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